능률 오선영 공통영어 이 사과의 육 번 보자. Indicators, 그치? 지표들인데 other than 뭐뭐 이외에 color 색깔 이외의 지표들이래. 어떤 지표들? Convey information 정보를 전달하는 색깔 이외의 지표들. 앞에 복수니까 복수동사 온 거지. 밑에 내려와서 color blindness 색맹은 색맹이 아니 색맹은 is a common visual disability 흔한 시각장애입니다. 사람들은 with color blindness 뭘 가지고 있는 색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find 알게 됩니다. 그것이 어렵다는 것을. It은 가목적어고 다시 to부정사 이하가 진목적어. Tell이 말하다가 아니라 뭘로 쓰인 거야? 구분하다로. to부정사는 당연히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뒤에 목적어 some color apart. 그치? 몇 던 색깔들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이 difficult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압니다. This 이것은 can cause 야기할 수 있습니다. 문제들을. 특히 뭐 했을 때 graphs and charts 그래프들과 차트들이 only use 오직 사용할 때 색깔들만을 사용할 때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역시 마찬가지로 부사적용법의 목적 보여주기 위해서 the differences 그 차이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누구 사이의 차이점이야? Between sets of information 그치? 어, 정보의 세트들 사이에서의 차이점, 그러니까 색깔 정보의 세트들에서의 그 차이점, 구분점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색상만을 사용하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Accessible website, 그래서 접근성 있는 웹사이트는 사용합니다. Other indicators, 다른 지표들을 along with 뭐뭐의 뭐뭐와 함께 the colors, 그 색깔들과 함께 다른 지표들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a line, 선은 in green, 녹색 선은 may also be dotted, 뭐일 수도 있습니다. 점선화 되어져 있을 수도 있대. 뭐인 반면에 여기는 반면에로 쓰인 while a line in blue, 파란색 선은 is solid하대 실선인 반면에 dotted는 점선화 되어져 있고 solid는 실선이야. This 이것은 ensure 그치? 가능케 해줍니다. 확실하게 해줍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Everyone 모든 사람이 can tell 구분하다지 아까 말한 대로 the two lines 그 두 개의 선을 apart 명백하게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을 구분할 수 있게 하는 것을 <laughs> 가능케 합니다. 확실하게 합니다. The accessibility 그 접근성은 feature accessibility features of website 그 웹사이트의 접근성의 특징들 되겠지. 음, 특징들은 don't just help 그냥 돕는 것만이 아니래. 사람들을 뭐 disabilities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그냥 돕는 것이 아니다. 그냥 돕고 있는 것만이 아니래. 그들은 can make online experiences easier 만들 수 있습니다. online experiences를 온라인 능력을 온, 어, sorry, 온라인 경험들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Regardless of 전치사지 뭐뭐와 관계없이 상관없이 abilities or situations 어떤 능력이나 상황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그치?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뭐를? 온라인 경험을. When websites are easy 뭐 했을 때 웹사이트가 쉽대. 뭐뭐 하기에 쉬운 거지. 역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뭐뭐 하기에 형용사 해석 뭐야 수식이지. 탐색하고 그리고 이해하기에 더 쉬울 때 어떤 웹사이트가 내가 거기서 보고 이해하는데 쉬워 쉬울 때 우리는 can all benefit from 모두 득을 볼 수 있습니다. 뭐로부터? A more inclusive online experiences 더 inclusive한 더 차별 없는 inclusive하다는 거 여기서는 차별 없는으로 해서 더 내, 내재적인 더 포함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inclusive 다 포함하는 그래서 차별 없는이 되는 거야. 더 차별 없는 온라인 경험을로부터 득을 볼 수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강으로 가보자.